경상남도 함양군 웅곡리 한 부부가 살았다. 남편은 곱사등이었고 아내는 말을 못하는 벙어리였다. 둘 다 불편한 몸이었지만 금슬만큼은 마을에서 으뜸이었다. 좁은 땅 한 떼기 밭. 남편은 구부정한 등으로 쟁기를 끌었고 아내는 손짓으로 남편을 도왔다. 말은 없어도 눈빛만으로 통했다. 가난했지만 행복했다. 그해 가을, 남편이 산에 나무하러 갔다가 비탈에서 굴렀다. 허리를 심하게 다쳤다. 병석에 누운 남편은 반년이 지나도 일어나지 못했다. 일 년이 지나도 차도가 없었다. 아내는 혼자 밭을 갈고 혼자 곡식을 거두었다. 밤이면 남편의 등을 주물렀다. 손짓으로 물었다.
어디가 아파요?
남편은 고개만 저었다. 남편의 입맛이 떨어졌다. 아내가 무엇을 해줘도 먹지 못했다. 미음도 죽도 국도 마찬가지였다. 아내는 자기 정성이 부족한가 싶어 눈물만 흘렸다. 어느 날 저녁, 남편이 힘없이 말했다.
고동국이 먹고 싶소.
아내의 눈빛이 반짝였다. 손짓으로 대답했다.
내일 아침에 끓여 드릴게요.
아내는 곧장 집을 나섰다. 때는 한겨울이었다. 해는 이미 넘어가고 있었다. 웅곡리는 높은 산골이라 고동이 없었다. 아내는 십리 길을 걸어 함양 위천강으로 내려갔다. 달이 떴다. 강물은 얼음이 얼어 있었다. 아내는 얼음을 깼다. 손이 시렸지만 개의치 않았다. 돌을 낮추고 강바닥을 더듬었다. 고동은 보이지 않았다. 한 시간이 지났다. 두 시간이 지났다. 옷은 젖어 얼어붙었다. 손가락은 감각이 없어졌다. 그래도 아내는 멈추지 않았다.
남편이 기다린다.
그 생각뿐이었다. 밤새도록 헤맸다. 달이 지고 동이 틀 무렵 강가 한쪽에 고동이 수북이 쌓여 있었다. 아내는 허겁지겁 바구니에 담았다. 손이 떨렸다. 온몸이 얼어붙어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아내의 몸에 하얀 서리가 내려앉았다. 입술이 파래졌다. 발걸음이 비틀거렸다. 그래도 바구니를 놓지 않았다. 마을 입구. 쓰러졌다. 바구니가 엎어지며 고동이 사방으로 흩어졌다. 아내는 가물거리는 의식 속에서 고동 한 움큼을 쥐었다. 그리고 눈을 감았다. 다음 날 낮. 지나가던 사람이 아내의 시신을 발견했다. 사방에 빈 고동 껍질이 흩어져 있었다.
아내의 손에는 고동 몇 개가 꼭 쥐어져 있었다. 소식을 들은 남편이 달려왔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기어서라도 왔다. 아내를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다.
내가 잘못했소. 내가 죽일 놈이오.
하늘이 무너지도록 울었다. 남편은 그 자리에 아내를 묻었다. 아내가 쥐고 있던 고동 껍질도 함께 묻었다. 무덤 앞에서 사흘을 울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일주일 뒤 남편도 무덤 곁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다. 세월이 흘렀다. 아내의 무덤 곁에 검은 바위가 생겼다. 고동처럼 생긴 바위였다. 비가 오면 바위에서 소리가 났다. 처량한 울음소리 같았다. 마을 사람들이 말했다.
고동이 떠내려갈까봐 우는 게 아닌가.
남편에게 드릴 고동 말이지.
무덤은 사라졌다. 하지만 바위는 남았다. 사람들은 그 바위를 고동바위라 불렀다. 비 오는 날이면 지금도 운다고 한다. 남편을 위한 아내의 마음이 바위가 되어 남은 것이다. 말 못하는 벙어리였지만, 가난한 산골의 여인이었지만 그 사랑만큼은 누구보다 뜨거웠다. 고동바위는 지금도 그 자리에 있다. 남편을 향한 아내의 마음을 기억하며 이 이야기는 경상남도 함양군 운곡리에서 전해 내려오는 고동바위의 전설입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을 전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려요.